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하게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하였으나, 행하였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같이 읽겠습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제목을 삼았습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믿음 없는 유-, 이 육신의 형제들이 초막절 명절에 유대에 가서 세상에 예수님을 드러내라고 조롱에 가까운 요구를 하죠. 그러니까, 어, 여기 촌구석 갈릴리에서 이러지 말고 사람 많이 모이는 초막절에 사람도 많이 모이는 예루살렘에 가서 당신을 드러내소서라고 얘기를 했죠. 그게 믿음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조롱입니다. 조롱. 그들의 요구에, 어, 예수님은 그들은 명절에 올라가라고 하시면서 자신은 아직 올라가지 않겠다고 하셨죠. 이게 내가 안 올라가겠다는 얘기야. 아직 안 올라가겠다는 거죠. 먼저 가라. 나는 때가 되면 가겠다라는 의미였었습니다. 형제들처럼 이렇게 세속적인 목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며 예루살렘으로는 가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형제들이 이제 초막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간 후에 예수님도 예루살렘으로 가시게 됩니다. 그러나 형제들이 요구했던 것처럼 자신을 막 이렇게 드러내면서 가신 것이 아니라 은밀히 예루살렘으로 초막절 명절을 지키려고 가십니다. 아직 하나님이 정한 때가, 어, 정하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드러내야 될 그 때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철저히 뭡니까? 하나님의 때를 맞춰 인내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시는 분이죠. 우리도 뭡니까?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내 때가 맞는 거겠죠. 내가 생각하는 그 때가 막 맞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죠. 그때 우리는 인내하며 기다려야 되는데 그 인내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뭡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그 시간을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린다는 거죠. 예수님은 <clears throat> 그런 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유대인, 모인 유대인들은 초막절을 예수님이 지내려고 왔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뭐 하나님을 섬기는 분이니까 분명히 예수님도 초막절을 지내려고 왔을 건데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막 찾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어디 있느냐 라면서 이렇게 유대인들이 찾아요. 찾는 이유들은 뭐 다양하겠죠. 음, 그 지금 예수님에게 앞에서 벌어졌던 큰 사건은 그겁니다. 안식일에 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친 거예요. 그리고, 어, 자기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님이 드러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안식일에 율법을 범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런다고 해서 신성모독이라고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을 찾는 유대인은 무리는 두 가지로 반응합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며 율법을 어기며 사람들을 미혹하는 나쁜 사람이라고 평-, 평가합니다. 당시에 백성들을 다스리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이 안식일에 지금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친 것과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이 신성모독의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고 있고 결국은 뭡니까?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좋아하든 싫어하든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궁금해하면서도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미워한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드러내놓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이, 뭐 언급하면 예수님 자체를 입으로 언급하면 뭔가 거기에 엮여 들어갈 것 같은 이 분위기가 돼 형성된 거죠. 이건 뭐 과거에 우리나라도 좀 그랬죠. 우리나라도 옛날에 군부 독재 시절에 민주주의를 함부로 얘기 못하죠.
뭐 선배들 얘기로 의하면은 뭐 술 마시는 데 가서 자칫 막 정부를 비난하고 이러면 지도세도 모르게 잡혀가서 뭐 목욕탕 같은 데 끌려가서 두들겨 맞고 왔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입도 뻥끗하게 못했죠. 지금은 뭐 상상도 못하죠. 지금은 뭐 이 인터넷으로 뭐 풀어버리죠. 자기가 당하거나 이런 게 있으면. 근데 에, 우리나라도 그랬었는데 지금은 뭐 자유롭게 됐습니다만, 어쨌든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말하는 것조차 눈치를 봐야 할 만큼 당시에 예수님을 섬기는, 어, 하, 당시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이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은 사실은 뭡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은 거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안다, 이런 거는 아주 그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는 하나님을 절대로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자신들이 기다렸던 그 메시아가 직접 눈앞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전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구약을 그렇게 연구했다 그러면 예수님이 와서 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이 회복되어 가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 진정한 메시아임을 사람들은 알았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 매인 자들은 알게. 근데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은 잘 믿어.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좀 의심하지. 이거 이러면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 사람은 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이러거나 저러거나 예수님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이미 명절이 중간이 되었을 때 예수님은 당당하게 성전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르쳤어요. 성경의 원저자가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럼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의 원저자가 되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알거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왜? 직접 지은 음, 그 작가가 그, 그 소설책을 직접 지은 그 작가가 가장 그 소설의 뭡니까? 그 대사나 이 모든 것에 대한 의미를 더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제삼자가 왈가왈부할 수 없는 부분까지 그 작가는 그걸 확실하게 알지 않습니까? 무슨 영화죠? 우리 영화각 하는 드라마가 있어요. 어, 어젠가 어떤 저, 저기 그 드라마를 만든 감독하고 이 배우하고 나와서 이렇게 배우들이 연기했는 거 하나하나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제가 그냥 그 드라마를 씩하고 봤을 때하고 다르게 엄청나게 많은 의미를 그 감독은 집어넣었더라고요. 한 장면 한 장면마다. 그것처럼 성경에 대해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기 때문에 어떤 선생, 어떤 랍비가 가르쳤던 것보다 더 확실하게 뭡니까? 하나님 뜻을 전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깜짝 놀랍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깁니다. 예수님은 공식적으로는 랍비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자신의 배경을 설명할 때만, 예, 물론 이걸 자랑으로 바울이 설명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세속적인 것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자신을 설명할 때 내가 가말리엘의 문화 출신이며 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지, 가말리엘 같은 당시에 유명한 랍비에게 예수님은 가르침을 받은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잘 가르치시니까 사람들은 놀라면서 학문적인 배경이 없는 예수는 지금 이 놀람 가운데 뭐예요? 배우지도 않은 사람이, 일종의 말하면 뭡니까? 신학대학원도 안 나온 사람이 이런 음, 뉘앙스가 들어가죠. 그건 뭡니까? 예수님이 가르칠 자격이 없는 건 없잖아 라고 얘기해요. 너무 잘 가르쳐서 놀라지만 저 사람이 자격이 있나 이렇게 의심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목사의 체계도 이렇게 체계를 안 갖추면 안 되죠. 신대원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하는 <clears throat> 강도사 고시도 통과하고 목사 고시도 통과하고 막 하는 이런 체계를 만들어야지만이, 어, 그리고 또 공부하는 목사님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그런 체계대로 이렇게 밟아서, 어, 어, 사역 현장에서 설교할 수 있도록 우리가 되어 있죠. 우리 음, 동기들끼리도 말인데 예수님이나 이 바울이 왔어도 우리 대학 강단에 설 수 있겠나라고 <laughs> 얘기할 만큼 그런 뭡니까 공식적인 이런 자격을 할당받아, 할당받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교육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알지라고 이제 의문을 품고 있는 거예요. 의문은 품는데 엄청 잘 가르치셨다는 거죠. 뭐 잘 가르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저자인데요. 성경의 저자신데요. 원저자신데요. 근데 이 사람들의 이 의문에는 그런 조롱도 있다는 거예요. 아, 자격 없는 자가 지금 저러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유대인들의 편견에 예수님은 정면으로 반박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가르치는 교훈은 자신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죠. 예수님이 가르치는 교훈은 예수님이 보내신 성부 하나님 것을, 것임을 선언합니다. 이게 예수님의 참 겸손함도 있죠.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하는 행동, 행동 모두가 성부 하나님의 그 계획과 성부 하나님의 그 의도와 그 허락하심 안에서만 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보통 인간이었다면 그 모든 영광을 자기가 취하려고 들죠.
형제들이 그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자신을 드러내려고 막 하게 하라고 하는 것처럼 보통 사람들은, 우리 일반인들은 자신을 자꾸 드러내려고 하죠. 아주 뭐 쥐뿔도 가진 거 없어도 자꾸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까? 어떤 것도 뭐라도 끌어와서 자랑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가르, 내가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이 부여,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것을 지금 가르치고 있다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뭡니까? 사람들이 놀랄 만큼의 교육이 되는 거죠. 여태까지는 뭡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친다고 하지만 자기의 사상과 편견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 버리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순수하게 하나님 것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누가 가르치는가에 관심을 가지지만 예수님은 뭡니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사람들은 그 강사가 누구냐를 중요시 여기죠. 그 강사가 어느 대학 출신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누가 지금 가르치고 있지 그게 중요하죠. 근데 예수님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예수님이 말하는 게 무엇인가? 그것이 더 중요하게 예수님 여기고 계신 거예요. 목수의 아들로 목수인 사람이 어떤 랍비에게도 교육받은 적이 없는 사람이 자신을 가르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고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사람들. 그러나 그들이 집중해야 했던 것들은 자신들이 천하게 보는 목수의 아들이 가르친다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진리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는 사람, 즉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백성이라면 예수님이 가르치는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예수님 스스로 자기 얘기하는 것인지 알 것이라고 하십니다. 가짜 성도는 성경의 말씀을 지식으로 알고 거기에서 멈추죠. 그러나 진정한 성도는 뭡니까? 성경의 말씀을 배우고 진리를 실천하는 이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스스로 말하는 자, 즉 거짓 선지자는 자기 영광만 구합니다. 그러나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기 때문에 그 속에 불의가 없습니다. 자신을 위해 청중을 속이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불의가 예수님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불의가 있는 사람은 뭡니까? 가짜라는 얘기입니다. 목사가 돈 벌려고 성경을 파, 게 말씀을 인용하고 있다면 가짜라는 거예요. 그것은 자기를 위해 성중을, 청중들을 속이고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거예요. 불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뭡니까? 불의가 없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하시는 분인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진리를 가르치시는 거예요.
유대인에게 모세가 율법을 주었는데 모세로부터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는 겁니다. 종교 지도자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사실 율법을 못 지키죠. 다 어떻게 지킵니까? 못 지킵니다. 그래서 뭡니까? 자기 죄 해결 못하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 착각하죠. 내가 요걸 잘못했으면 요걸 선한 일로 요 잘못된 죄를 이렇게 뭡니까? 어, 뭐 일 대일로 딱 이렇게 없애려고 하는데 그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죄는 죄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자신들도 지키지 못하면서 율법을 어기지도 않은 예수님을 지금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도 율법을 지키지 못하면서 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을 하니까 무리가 그 질문에 대답합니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고 하느냐는 겁니다. 그저 당신은 귀신이 들렸을 뿐이다 라고 대답하죠. 근데 실질적으로 죽이려고 하고 있고 죽이죠. 결국은 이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치는 진리를 부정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지금 뭡니까? 예수님 앞에서 누가 당신 죽이려고 합니까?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무리들은 귀신 들린 예수가 정신 나가 헛소리하는 것으로 지금 어떻게 합니까? 평가절하해버리죠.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걸 들으면서 놀래요. 왜? 진리가 들어가고 복음이 들어가면 사람들은 뭡니까? 놀라죠. 구원에 대한 기쁨도 막 생겨요. 근데 그것을 자신이 다시 재해석을 하면서 귀신 들려서 저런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평가절하해버리죠. 그 한마디로 뭡니까? 그 말 안 믿겠다가 되는 거죠. 복음이 들어가서 기쁨이 막 나고 이러면 그대로 순수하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성도 되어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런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막 들을 때는 기뻤는데 집에 가서 자기가 또 해석을 해, 그 말씀을. 그래서 자기대로의 뭡니까? 이 진리를 해석하고 분석하고 하면서 결국은 뭡니까? 없네라고 부정합니다. 다른 종교하고 다 똑같아요. 그 당시에 이쪽 나라 저쪽 나라의 종교들 다 끌어모아, 설화들 다 끌어모아고 성경을 만들었어. 뭐 이런 식으로. 인간의 바람을 적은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 가는 것을 인간이 자기가 이렇게 되기를 바래서 적은 거야. 라는 식으로 성경을 뭡니까? 평가절하해요. 그런 죄를 짓고 있는데 혼자서 가만히 그 죄를 짓고 있으면 모르는데 또 유명해서 사람들 앞에 나서서 얘기까지 하면서 자기도 천, 지옥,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서 붉은 옷을 입고 남들도 못 들어가게 천국의 문을 막고 있는 죄를 짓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은 안식일에 병자 고치신 일로 무리가 예수님을 이상하게 여기고 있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는 일은 칭찬받아야 될 일이죠. 그것은 바로 선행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사건이죠. 이런 기적을 <clears throat> 유대인들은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율법, 율법을 어긴 죄라고 여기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정의하고 있는 겁니다. 이상하게 여길 일이 아니고 그 일은 뭡니까? 축하해 줘야 되고 감사해야 될 일인데 유대인들은 뭡니까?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위선과 이중잣대에 대해 모세와 할례를, 모세와 할례를 예를 들어 설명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모세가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행했다는 거예요. 할례로 모세, 할례는 그런데 모세에게부터 난 게 아니죠. 이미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이 할례가 있었죠. 하여튼 모세에게 난 할례를 중요시 여겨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안식일에도 할례는 했는 거예요. 안식일이 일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 해서 죽어야 된다 그러면서도 이 사람들은 뭡니까? 이 할례는 안식일에도 행했다는 거예요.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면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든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신 그것으로 유대인들은 지금 화를 내며 예수님께 화를 내고 노여워하고 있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 때문에 진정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을 무시하려는 것과 같은 거라는 거예요. 찬송이 먼저네, 사도신경이 먼저네. 찬송 부르고 사도신경을 해야지, 사도신경하고 찬송을 해야지. 그런 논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종교의 이 형식적인 것에 매여 오히려 그 속에 있는 진리, 하나님의 사랑을 아예 덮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사람을 고쳐도 삼십팔 년 된 그 불쌍하게 살아온 사람이 그 병이 회복되고 그 사람이 새로운 삶을 사는 그 뭡니까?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그 기쁜 일에도 뭡니까? 냉랭해지는 거죠. 오히려 그런 일을 한 것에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신앙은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의 본, 본문의 결론을 내려주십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는 거예요. 외모로 판단하는 것은 표준적인, 표면적인 기준과 인간의 전통, 형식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우리에게 규칙이 만들어질 때는 그 규칙을 만든 이유들이 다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규칙이 만들어질 때 그 규칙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생명을 구하는 일과 비교할 때는 우선순위가 뒤로 밀려야 되는 거예요.
공의롭게 판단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같은 판단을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사람을 살리는 생명을 구하는, 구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해야 하는 일이 생명을 구하는 일이 되도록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된다면 이것이 생명을 구하는 일인가 아니면 생명을 해하는 일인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 일을 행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어느 정도 판단이, 아, 판단의 기준이 충분히 될 겁니다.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은 사실 매우 중요하죠. 참 성도라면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떤 성도의 직업이 소방관이나 경찰관이 되어서 이게 순번대로 돌아가니 주일을 못 지킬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사람은 자신이 출근한 그 직장에서 열심히 그 일을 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라는 거죠. 근데 자꾸 뭡니까? 그 조직에서 어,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자꾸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자꾸 순서 바꿔가면서 하는 게 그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뭡니까? 그 조직에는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욕보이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자기 능력으로 능히 주일 예배를 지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는 것은 잘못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도 봤습니다. 자신이 그 영업한 영업장이에요. 자신이 주인인데 자신이 예배 드린다고 자신은 주일을 지키면서 종업원은 일을 시키고 있어요. 종업원은 주일을 못 섬기도록 주일날 불러서 일을 시키고 자기는 예배 보러 간다고 빠지고 그러면서 계속 주일에 업장을 열어요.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종업원들은 주일에 일 시키며 자기는 예배 드린다고 작업장을 비워버리면 주일에도 출근해서 일해야 되는 종업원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이것을 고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유대인들처럼 이중잣대로 사람에게 뭡니까? 적용하는 거예요. 자기에게는 뭡니까? 넉넉하게. 다른, 다른 사람들에게는 인색하게 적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고민이 된다면 옛날 신대원 다닐 때 김흥렬 그 교수님, 지금은 미국 가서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분이 이렇게 기준을처럼 얘기해 주신 게 있어요. 내가 뭐 어떤 일을 해야 될 때 고민이 된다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했을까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선택이 어렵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인간의 기준이 아닌 진리가 무엇인가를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생명과 사랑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실천하는 참교회와 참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모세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그들이 조상에서 난, 에게서 난 것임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행한 할례를 지키기 위해 자신들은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면서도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쳐 새로운 생명과 삶을 살게 하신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들을 배우면서 우리 안에 그들과 같은 위선과 이중잣대가 없는지 반성하며 회개합니다. 우리가 형식에 매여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거부하며 순종하지 못한 때가 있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외모로 판단하며 공의롭게 판단하지 않았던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의 전통과 표면적인 규, 규정과 규칙을 존중하지만 그것보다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보다 중요한 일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순종하며 하나님이 일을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영광만 구하고는 스스로 말하는 자의 삶을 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참된 교회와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외모로 판단하지 않고 공의롭게 판단하는 교회와 성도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으로 그 병을 깨끗이 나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방패되시고 하나님이 산성되어 지금까지 견뎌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또한 함께 고통받고 있는 그 가족들 하나님이 위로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일들이 지난 뒤 아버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찬송과 하나님의 기도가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